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이 김정은 입장에서는 일종의 트라우마로 남아있겠죠. 모든 상황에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트럼프는 다시금 백악관에 돌아와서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가 나를 좋아했다, 그가 내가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라는 것이 저의 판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원곤의 북한과 세계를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최근에 진행되고 있는 의제 이슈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아마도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다수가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백악관에 귀환한 이후에 한 달이 좀 지나가는 이 시점에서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과의 관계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 그리고 과연 많은 관심이 있는 미북 간의 회담이 다시 한번 재개될 수 있는가. 2018, 19년에 우리가 많은 경험을 했었죠. 그 당시에 세 번의 트럼프 김정은, 김정은 트럼프 간의 이 회담이 있었습니다. 2019년 6월 판문점 깜짝 회동까지 포함해서요. 그런 2018, 19에 있었던 미북 정상 간의, 북한식 표현을 쓰면 조미 순회 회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순회라는 것은 지도자 간의 만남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 것이 다시 한번 반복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적지 않은 이 관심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시작점은 역시 트럼프 대통령 47대 미국 대통령으로 취임한 당일날부터 시작이 되죠. 무슨 말씀이냐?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취임 첫날 오벌 오피스라고 불리는 백악관 집무실에서 행정명령에 이렇게 서명을 하면서 역시 트럼프답다라고 생각하는 게 끊임없이 기자들과 서로 소통을 하더라고요. 기자들이 질문을 하면 거기서 계속 대답을 하는 사실상의 약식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거기서 한 기자가 질문을 했습니다. 무슨 질문을 했냐면, 역대 대통령 같은 경우에 이전 대통령이 물러나면서 그 다음 자기 후임자한테 미국의 입장에서 중요한 안보 의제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줍니다. 이번에는 이전 바이든 전 대통령한테 어떤 이 안보 의제를 얘기했느냐 하면서 북한 관련돼서 얘기를 했느냐라는 이제 그런 질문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오바마 대통령이 45대 대통령으로 취임한 트럼프에게 가장 큰 위협 중에 하나로 북한 위협에 대한 브리핑을 했다고 알려지니까 아마 그것이 생각나서 다시 한번 질문을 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트럼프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북한을 핵 보유국, 이 표현을 핵보유국이라고 쓰면 안 됩니다. 근데 국내 언론에서 많이 이렇게 썼는데요. 영어로 nuclear power라고 썼습니다. 이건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핵무장국이 맞고요. 핵무장국으로 부르면서 김정은은 내가 돌아와서 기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건 뭐 처음은 아니고 유세 때 그리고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도 끊임없이 김정은을 소환했죠. 7월 달 공화당 전당대회 때도 김정은과의 관계가 좋았다라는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끊임없이 김정은에 대해서 1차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2차적으로 자기와의 대화의 가능성을 계속 열어내는 발언을 했는데 그 취임 당일날에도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정말 트럼프는 김정은을 만날 것인가? 많은 국내외 언론에서 그 가능성이 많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면밀하게 좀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것은 미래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이 100% 맞다라고 말씀드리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다만 그간의 역사적 경험, 2017년부터 20년 트럼프 집권 시에 미북 간의 관계에 대한 경험이 있고 또 트럼프가 어떻게 생각을 하는 건지에 대해서는 적지 않은 여러 가지 실증적인 데이터들이 있고 또 북한도 미국에 대해서 공식적인 혹은 또 비공식적으로 알려진 여러 가지 정책 방향들이 있기 때문에 뭐 노선이라고 할 수 있죠. 그것을 중심으로 한번 조심스러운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는 계속해서 김정은을 불러내고 있습니다. 취임 당일날도 얘기했고 그 다음에 1월 23일 날 폭스뉴스 인터뷰에서 다시 한번 트럼프가 김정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는 종교 광신자가 아니다. 똑똑한 사람이다. 그는 나를 좋아했고 나는 그와 잘 지냈다. 했더니 앵커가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김정은과 다시 연락을 취하겠느냐? 라고 질문을 하니까 그렇게 할 것이다. 아마도 지난 몇 달간에 나온 것 중에 가장 공개적으로 그리고 명확하게 김정은과의 연락을 다시 하겠다라는 것을 밝힌 것입니다. 트럼프 입장에서는 북한과의 대화를 하려고 하는, 표현이 좀 거칠지 모르겠습니다만 밑밥을 다 깔고 있고 사실상 이렇게 초청을 해오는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선 김정은은 그럼 트럼프를 만나고 싶어 하는가? 이제 그 부분이겠죠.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김정은의 입장에서는 트럼프를 결코 좋아하지 않습니다. 결코 좋아하지 않는 수준을 넘어서 사실상은 굉장히 혐오하고 하는 모습들이 드러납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2019년 2월부터 시작인데 2019년 2월에 하노이 굴욕이라고 불리는 것이 있죠. 뭐 많은 분들 기억하시라고 생각합니다만 김정은이 60시간 열차를 타고 평양에서 하노이까지 갑니다. 그런데 결국 그 회담이 트럼프에 의해서 결렬이 되고 다시 68시간을 열차를 타고 옵니다. 그 당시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이러려고 60시간의 열차를 타고 왔느냐 라고 김정은이 얘기했다라고 전해집니다. 뭐 이것은 상당히 널리 알려진 사실이고요. 이 상황에서 평양의 본심을 볼 수 있는 하나의 자료가 있습니다. 작년에 나온 것인데 북한으로부터 지령을 받고 활동하다 검거돼 유죄 판결을 받은 충북 동지회 사건, 간첩 사건이 있습니다. 이 간첩 사건의 판결문을 보면 당시에 평양이 이들에게 보낸 지령문들이 확인이 되는데, 그 지령문 중에 하나가 2019년 3월 12일에 지령문이 있습니다. 이 날짜가 중요한 게 방금 말씀드린 2019년 2월에 하노이 회담이 결렬된 후에 평양에서 한국에 있는 간첩단에게 보낸 지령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 하노이 때 느꼈던 김정은의 심정을 가장 잘 반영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령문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트럼프에 대해서 제가 그냥 정확하게 읽어드리면 초보적인 예의와 외교 규범도 모르고 아나무인격으로 놀아댄다. 트럼프의 날강도적 본성과 파렴치성을 세상에 알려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하노이 담판에서 트럼프가 패배했다는 것을 알려라. 저는 어떻게 보면 이것이 당시 평양 김정은이 갖고 있었던 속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노이의 굴욕을 당했기 때문에 트럼프에 대해서 상당 수준의 반감이 있었다라는 것이 확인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당시에도 김정은과 트럼프 사이에 20여 차례 친서가 서로 오고 간 거고 상당 부분의 친서가 공개가 됐습니다만 친서에서는 그런 것들이 전혀 등장하지 않죠. 하나의 예를 들면 2019년 6월 10일 김정은이 트럼프한테 보낸 친서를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 사이에 깊고 특별한 우정의 마법의 힘으로 작용할 것을 믿는다. 트럼프한테 좀 이렇게 잘 보이려고 하는 이제 그런 모습들이 드러나는데 친서에선 그렇게 하지만 말씀드린 지령문에 나타난 것이 오히려 저는 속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지령문을 읽어보면 이것은 트럼프에 대해서 단순한 미움을 넘어서 증오에 가까운 감정이 드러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가 계속 보내고 있는 메시지는 그와 잘 지내고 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뭐 이런 거죠. 트럼프가 계속 얘기한 것은 김정은에게 보낸 메시지는 겁니다. 나는 너와 잘 지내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한테 곧 연락을 할 테니까 이 연락을 받아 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뒷말에는 아마 이런 게 있겠죠. 만약 연락을 받지 않으면 그러면 너 좀 문제가 있을걸 하는 뉘앙스를 보내고 있다라고 충분히 판단할 수 있습니다. 좀 이따 좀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만. 그러니까 문제는 이런 메시지를 받는 김정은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굉장히 폭력적으로 들릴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김정은의 입장에서는 트럼프에서 상처를 받았고 그래서 자기가 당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면 상대방이 다시금 자기와의 어떤 관계를 맺거나 다시금 자기와의 소통 채널을 복원하려면 우선적으로 사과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할 텐데, 사과의 과정은 전혀 없이 나는 너와 잘 지냈고 심지어는 내가 다시 백악관에 귀환한 것을 네가 반기고 있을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김정은이 전혀 듣고 싶어하는 메시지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김정은 입장에서는 굉장히 화가 나는 이제 그런 메시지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조금 더 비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메시지는 김정은 입장에서는 2017년 당시에 미북 관계 굉장히 안 좋았고 트럼프가 굉장히 강력한 언사를 쓰죠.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게 화염과 분노. 그러니까 북한이 핵을 포기하지 않으면 북한은 화염과 분노에 직면할 것이다 라는 그런 강력한 언사들이 동원되는데, 표현만 다릅지 김정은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계속 잘 지낸다라고 얘기하는 이것 자체가 그만큼의 강력한 메시지로도 충분히 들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상황은 저는 2019년 6월을 자꾸만 생각하게 되는데요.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2019년 6월에 판문점에서 일종의 깜짝 회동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시작이 됐냐면 6월 29일 오전이죠. 트럼프가 일본에서 당시 G20 정상회의가 있었는데 트위터, 지금 X라고 불리는 소셜미디어에 이런 걸 올립니다. 내일 DMZ를 방문할 예정인데 김정은 위원장이 이것을 보고 있다면 만나서 인사할 수 있을지 궁금하다. 영어로 say hello 할 수 있냐, 그렇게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한국을 가니까 김정은이 좀 와서 자기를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얘기한 거죠. 그런데 이것이 공식적인 것도 아니고 트위터에 올린 겁니다. 너무나도 놀랍게 7시간 후에 북한 외무성에서 공개 입장이 나오는데 정식으로 초청을 하면 한번 고려해 보겠다는 입장이 나옵니다. 많은 북한 연구자들이 상당히 의아해했고요. 결론적으로 처음에 트위터를 날린 후에 정확히 30시간이 지나서 30일 오후 3시 45분에 판문점의 남측 자유의 집에서 트럼프와 김정은과의 만남이 성사가 됩니다. 여러분, 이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이것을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 트위터로 상대방의 지도자를 불러낸 겁니다. 그것도 보통 지도자가 아니라 북한이라는 특수한 국가, 유일 수령 체제의 최고 존엄이라고 불리는 수령 김정은을 트위터로 부른 거죠. 그다음에 이건 굉장히 외교 관례, 규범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그 대다수의 국가들이 이것에 응할 수가 없죠. 그리고 정상회담이라는 것은 상당한 준비기간이 필요합니다. 최소한 6개월, 1년씩 준비기간을 하고 경호 문제, 여전히 의전 문제라든지 의제 문제라든지 모든 것들을 서로 상호 간에 사전에 조율을 하는 게 그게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하물며 일반 국가랑도 그런데 북한이라는 최고 존엄을 트위터로 불러냈다? 그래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당시 북한 연구자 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걸 보고 김정은이 트럼프의 함정에 빠졌다. 결국은 트럼프가 김정은을 조정한다. 그런 것을 분명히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방증하는 또 하나의 증거는 바로 그날 무슨 논의가 됐는지를 보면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느냐면요.
판문점 회동에서 김정은이 트럼프에게 첫 번째 했던 얘기가 이거였답니다. 한미 연합훈련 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했는데 왜 연합훈련을 합니까? 였답니다. 2018년 6월 미북 간의 최초 정상회담이 싱가포르 합의가 있었죠. 그리고 나서 기자회견을 하면서 트럼프가 처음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한미 연합훈련은 매우 도발적이고 또 비용이 많이 드는 전쟁 게임이다 얘기하면서 한미 연합훈련을 축소 중단하겠다고 발표를 해버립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놀랐죠. 한국 정부도 몰랐고 심지어 당시에 미국 국방장관 매티스도 몰랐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연합훈련은 이제 민감한 문제고 북한의 입장에서는 늘 연합훈련의 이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미북 간의 협의와 협상을 하는 과정에서 연합훈련이 계속 문제가 됐죠. 그날도 만나면서 김정은의 첫 발언이 트럼프에게 연합훈련 중단하기로 했는데 왜 했느냐 했더니 트럼프가 연합훈련 해요? 우리 연합훈련 할 계획이 없는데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근데 문제는 이미 2019년 하반기에 8월 달에 연합훈련이 그 계획이 돼 있었다는 거죠. 아마도 트럼프는 알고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회담 이후에 뭐 연합훈련을 중단시킨다든지 하는 조치가 전혀 없었어요. 그 연합훈련 예정대로 했습니다. 물론 규모가 확실히 축소됐고 이 야외 기동훈련 같은 건 없긴 하지만 연합훈련을 하긴 했었죠. 김정은 입장에서는 또 한 번 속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제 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이 김정은 입장에서는 일종의 트라우마로 남아있겠죠. 이런 모든 상황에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트럼프는 다시금 백악관에 돌아와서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가 나를 좋아했다. 그가 내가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굉장히 감정적으로 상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저의 판단입니다. 국가 간의 관계를 감정적인 문제로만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감정을 좀 배제해 보겠습니다. 그럼 배제하면 뭐가 남냐? 정말 북한이 원하는 전략적인 이해를 트럼프가 일정 수준 반영해주고 있느냐. 다시 말씀드려서 트럼프의 발언이나 관련된 그 관료들의 여러 가지 얘기들이 과연 김정은이 다시금 미북 간의 회담을 재개할 만큼의 어떤 유인책이 되느냐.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아까 처음 말씀드린 nuclear power라는 것이 중요하죠. 이 얘기가 트럼프가 얘기를 했고 또 피터 헤그세스 국방장관이 상원 청문회에서도 똑같은 nuclear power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Nuclear power를 어떻게 번역하느냐에 대해서는 많은 얘기가 있는데 제 판단에는 제일 명확하게 그 개념을 살려서 얘기한 것은 핵 무장국이 맞습니다. Nuclear power를 핵 보유국이라 하면은 이것이 마치 북한이 실질적인 핵을 갖고 보유를 인정받는 핵 보유국이라는 의미와 우리말로는 그 변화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것은 쓰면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공식적으로 1968년 비확산 체제에 의해서 핵 보유국으로 인정받는 국가들은 영어로 nuclear weapon state라고 씁니다. 그래서 nuclear power라는 것은 그거랑 별개긴 한데 우리말로 바꿀 때는 핵 보유라는 의미가 같이 있다. 그래서 정확한 표현은 핵 무장국이죠. 만약에 더 정확하게 표현하려면 앞에 illegal이라는 표현을 쓰는 게 맞습니다. 이것은 불법적인 핵무장국이다. 그러면 북한의 현 상황을 가장 정확하게 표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국내 일부 언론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북한을 nuclear power로 불렀다고 정말 트럼프 행정부, 트럼프를 포함해서 그들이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느냐, 이건 완전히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Nuclear power라고 불렀다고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거 잠깐만 논란이 되니까 지난 1월 28일에 백악관에서 국내 모 언론사에서 질문을 하니까 명확하게 이 부분을 규정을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트럼프 대통령은 집권 1기 때 그랬던 것처럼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추구할 것이다. 영어로 뭐라고 얘기했냐면 Complete Denuclearization of North Korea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한반도의 비핵화가 아니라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얘기했다는 겁니다. 한반도 비핵화라는 것이 사실은 바이든 행정부 때 계속 쓰였던 표현이고, 그것을 시작된 것은 2018년 6월 싱가포르 합의의 한반도의 비핵화라고 썼기 때문입니다. 북한의 발표는 조선반도 비핵화라는 거죠. 이 한반도의 비핵화 혹은 조선반도의 비핵화라는 것은 논란의 여지를 충분히 갖고 있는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북한이 말하는 조선반도 비핵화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핵을 개발하고 보유하고 있는 북한의 핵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북한의 핵을 일부 없애더라도 동시에 미국이 한국한테 제공해주고 있는 이 확장 억제를 동시에 없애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북한이 말하는 조선반도 비핵화 5대 조건 2016년에 나왔는데 그 조건의 다섯 번째 마지막은 주한미군 철수까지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선반도 비핵화, 조선반도라는 건 북한에서 얘기하는 거고 한반도죠. 한반도 비핵화라는 표현은 조심스럽게 쓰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 제가 계속 주장해온 것인데요. 이번에 나온 1월 28일 미국 백악관의 표현을 보면 한반도 비핵화도 아니라 명확하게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다. 그렇다면 트럼프가 nuclear power, 핵무장국이라 불렀다 하더라도 결국 최종 목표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다는 것이 다시 한번 확인됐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의 증거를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이 1월 24일에 상원 군사위원회 청문회에서 한 발언인데요. 이때도 nuclear power라는 얘기를 썼습니다. 그래서 국내 언론에서 결국은 트럼프 행정부가 북한 핵을 인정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많이 퍼졌는데, 이럴 경우에는 이 상원 청문회에서 얘기한 걸 다 들어야 됩니다. 과연 이 피트 헤그세스가 북한의 위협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를 전체를 원문을 다 봐야 확인이 되는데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북한의 nuclear power라고 부른 것은 맞긴 하지만 북한의 핵 위협은 분명히 실존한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두 가지 방법으로 거기에 대응을 하겠다. 첫 번째는 트럼프 1기 때부터 시작된 저위력 혹은 전술핵의 현대화를 더 강화하겠다. 사실상 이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트럼프 때 실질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핵을 강화시켜서 2020년 W76-2라는 잠수함에서 발사할 수 있는 저위력 핵무기를 실전 배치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위력 있는 무기고 전 세계 어디서든지 북한을 타격할 수 있는 그런 핵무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미사일 방어를 더욱더 발전시켜서 미국 본토를 안전하게 보호하겠다. 그 얘기도 합니다. 결국 북한의 핵을 인정하겠다는 얘기는 전혀 없고 어떻게 미국이 북한에 대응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구체적인 북한 핵을 억제하고 대응하는 방법을 얘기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북한을 핵보유로 인정하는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지금부터 본격화되고 있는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정책의 검토는 앞으로 빠르면 3개월 혹은 6개월 정도 걸릴 수도 있습니다만 시간이 지나서 정확히 나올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큰 방향에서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것들, 또 북한의 핵에 대해서 군사적으로 대응하는 이런 원칙이 바뀔 가능성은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김정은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랑은 정반대의 전혀 김정은이 원하는 것을 수용하는 얘기라고 볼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감정적으로도 김정은이 생각하는 것을 충족시키지 않고 있고 또 전략적 측면에서의 북한의 이해도 현재까지는 트럼프 행정부가 반영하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말하는, 트럼프가 원하는 협상이 이루어질 것인가는 저는 굉장히 조심스럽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럴 가능성은 있죠. 트럼프가 분명히 연락을 하긴 할 겁니다. 일차적으로 김정은과의 소통을 재개하고자 하는 연락을 할 가능성은 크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과연 이럴 때 김정은이 이것을 완전히 무시할 수 있을까? 이것은 좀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완전히 무시하고 늘 북한이 하던 것처럼 고강도의 도발을 한다. 예를 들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다시 쏜다. 그럴 경우에 트럼프는 언제든지 돌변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2017년 같이 가서 최대 압박을 가할 수 있다. 이것을 아마도 세계에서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이 저는 김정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고민하고 있는 김정은의 머릿속은 복잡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저의 전반적인 판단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우려 사항을 좀 전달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뭘 우려하냐. 만약에 이런 서로 간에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미북 간의 협상은 어느 시점에서는 재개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합니다. 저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정 수준 정리가 된 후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협상이 다시금 재개된다면 재개되는 그 초입이나 논의 과정에서 이른바 쌍중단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쌍중단이라는 것은 한미의 연합훈련과 전략자산을 중단하고 반대로 북한은 핵실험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실험을 유예하는 겁니다. 2018년에 있었던 거죠. 2018년 4월 달 전원회의에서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핵실험의 유예를 발표하고 6월 달에 아까 말씀드린 싱가포르에서 연합훈련이 사실상 중단되는 형태로 갔으니까.
이 부분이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것은 미국과 북한 양쪽의 이해가 맞는다는 겁니다. 미국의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늘 비용에 대해서 민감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 특히 한국의 연합훈련과 전략자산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못된 정보를 갖고 있는데 이것이 굉장히 비싸고 뭐 전쟁 게임이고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방위비 분담과 비용 분담을 요구하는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것을 어떻게든지 축소하고 중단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안타깝게도 트럼프 쪽에서 얘기가 좀 나오긴 합니다. 제가 뭐 구체적으로 누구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긴 쉽지 않은데 상당한 의미 있는 인사에 의해서 이런 말이 나왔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게 그 우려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북한의 입장에서도 연합훈련과 전략자산 전개는 아까 말씀드린 2018-19 미북 간의 협상에서도 계속 얘기가 됐고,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더 북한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중단되는 게 더 필요해졌습니다. 왜냐하면 작년이죠. 작년부터 한미의 연합훈련이 바뀌었습니다. 작년 하반기에 을지 프리덤 쉴드라고 불리는 자유의 방패 작전, 제가 이것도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전에는 북한 핵에 대해서 억제를 했는데 이제는 구체적인 대응을 하는 맞춤형 확장 억제가 진행이 됐고, 그래서 북한이 핵을 사용했을 때 한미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지가 실질적으로 연습된 첫 사례라는 것이죠. 그리고 전략자산도 이전과는 다르게 한국과 미국이 북한 핵에 대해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구체적인 전략자산이 한반도에 투사돼야 되는가. 이게 여러분 뭐 관심 있는 분 좀 들어보셨겠지만 CNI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Conventional Nuclear Integration이라고 불리는 것인데요. 재래 핵 전력의 통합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기존의 확장 억제를 훨씬 강화되는 거고, 그것을 하고 있는 수단 중에 하나가 전략자산 전개죠. 김정은 입장에서는 이것이 강화될수록 자신의 핵의 효용성은 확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연합훈련과 전략자산의 전개가 중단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서로 맞부딪힌다면 그 가능성이 있다. 그런데 만약에 정말 쌍중단이 이뤄진다면 이것은 우리에게는, 한국에게는 안보적으로 굉장히 큰 위협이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확장 억제를 지난 1년 반, 2년 가까이 발전시켜 왔는데 그 두 기둥이 연합훈련과 전략자산 전개입니다. 이것이 축소되거나 혹은 중단되거나 하면 확장 억제의 제도화가 멈추는 순간이 돼버립니다. 이럴 경우에 한국의 안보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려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오늘부터 아마 계속 이 주장을 하게 될 건데, 미북 간의 협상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협상 과정에서 최소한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지켜진 상황에서 협상이 돼야 돼요. 첫 번째는 현실성 여부를 떠나서 미북 간의 협상, 특히 미국이 갖고 있는 협상의 최종 목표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여야 됩니다. 그 협상의 목표가 없어지거나 약해지거나 제거가 되거나 하는 순간에 사실상 북한의 핵보유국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이건 절대 포기하면 안 되는 거고, 두 번째는 기존의 연합훈련, 전략자산 전개, 그리고 그것을 포함한 확장 억제의 제도화를 하고 있는 이 것들, 앞으로 발전시킬 게 계속 있고 계획이 있습니다. 올 한 해 계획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 중단되면 안 됩니다.
이것이 진행이 되는 상황에서 북한과의 협상은 어떤 형태로든지 유연성을 좀 더 갖더라도 하는 것이 맞지만 이 두 가지는 반드시 반드시 뒷받침돼야 된다라는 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만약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한국의 입장에서는 정말로 다양한 선택지를 다 열고 고민을 해야 되는 그 순간이 도래할 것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